중국 경제에 진짜 위기가 온다는 말이 속출하면서 실제로 중국 수출에 대한 몰락 현상이 포착돼 화제입니다. 지난해 초 중국은 방역 빗장을 풀고 수출 수입 재개방을 시작했는데 특히 중국에서 강력한 업종 중 하나인 반도체 수입의 경우 이십칠 퍼센트 급락하면서 충격적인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고 여기에 미국의 수출 규제 영향까지 더해지면서 중국 수출 수입이 지지부진한 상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 수출 규제에 대해 규제와 압박은 중국의 발전을 막지 못한다며 오히려 중국의 자립과 자강만 앞당길 뿐이라고 역설하기도 했는데 미국에 이어 일본과 네덜란드까지 반도체 생산장비 수출 통제에 동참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앞으로 상황은 더 심각한 수준으로 흘러갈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도체 자급률 칠십 퍼센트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중국은 겨우 이십오 퍼센트에 그치는 결과를 보여주면서 책임자들이 줄줄이 경질당하기도 했는데요. 우한 홍신 반도체와 같은 대형 공장 건설 프로젝트가 중단되는 등 여전히 현실은 암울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외신들은 이런 중국의 움직임에 대해서 아직 중국의 기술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데 너무 성급하게 투자하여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는 것으로 보인다며 평가하고 있는데요. 시진핑 국가주석은 여전히 반도체와 같은 핵심 분야 기술 발전에 대해 손을 놓지 못하고 결국 양회기구 개편을 통해서 당 중앙의 과학기술위원회를 신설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중국에서 반도체 분야 기술 발전에 온 힘을 쏟고 있다는 소식이 퍼지면서 우리나라에는 기술 유출 우려에 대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 또한 반도체 분야에서 탈중국화를 언급하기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 산업 분야에서 얼마나 기술력 확보를 빨리 하느냐가 국가 경제 발전의 새로운 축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정말 중요한 뉴스가 아직 남았습니다. 여러분, 벌써 칠월입니다. 일 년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목표대로 살고 계신가요? 그리고 지금 이 뉴스를 보시면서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그렇구나, 이런 일이 있었구나 정도에서 끝나실 겁니다. 그러나 어떤 부자들은 이런 뉴스를 보고 나서 이 이슈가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그 파장으로 영향을 받는 쪽은 어디이고 수혜를 받는 쪽은 어디일까, 이렇게 생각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갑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올 초부터 제가 에이아이 그리고 전력과 전선에 관련된 뉴스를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실제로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경험을 해보시도록 뉴스로 돈 벌기 무료 시청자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처럼 저한테 뉴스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제가 에이아이 그리고 전력 그리고 전선에 관한 관련된 저평가 수혜주로 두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딱 한 종목인 대원전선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뉴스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인 이십오일에 무료 이벤트 급등 종목입니다 하면서 당시 눌림목 부근에 있었던 대원전선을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그리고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실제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물론 최고가까지 들고 있었다면 백사십칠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제가 이런 종목을 뽑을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제가 종목을 뽑는 스토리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인공지능 챗 지피티를 처음 소개한 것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이었습니다. 누구나 미래에는 인공지능 시대가 올 것이라는 것은 짐작은 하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챗 지피티 발표 이후 현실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인공지능 관련 국내 주식을 검토하기 시작한 결과 에이아이에 대한 국내 산업이 미국에 비해 많이 뒤처져 있어 장기 투자를 해야 하고 기술적 차이로 인한 리스크가 크다고 판단해서 에이아이 개발업체가 아니면서 품질이나 제품의 완성도가 중요해서 중국이나 개발도상국이 따라올 수 없는 반도체와 전자부품 및 전기 관련 첨단 기술 제조 분야로 눈을 돌렸습니다. 에이아이가 발달하면 그에 필요한 핵심 부품인 반도체가 반드시 필요하고, 반도체 생산을 포함하여 전기를 이용하는 로봇 산업과 자동차를 비롯한 각종 모빌리티 산업도 급성장하고 그에 따른 전기 사용량도 급격히 증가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전기 생산시설 및 송전시설과 같은 인프라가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 종목 중에 중장기 종목으로 한미 반도체와 대원전선을 선정하여 직접 투자는 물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한미 반도체는 제가 중장기 테마주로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구월 이십이일 매수 시점부터 해서 최고가 대비 무려 이백구십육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저한테 테마주 이벤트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그 다음날에 한미 반도체 중장기 테마주로 추천을 해드렸고요. 구월 이십일 매수 시점부터 해서 유월 십사일 최고가까지 무려 이백구십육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이벤트 테마주로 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다음날 시월 십이일 목요일에 제가 대원전선을 중장기 테마주로 마찬가지로 제가 추천을 해드렸고, 매수 시점부터 오월 십삼일 최고가까지 무려 사백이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정보만 본다든지 차트만 본다든지 하지 않고 뉴스나 여러 정보들을 바탕으로 및 여러 지표들을 통해서 보다 정밀한 타점을 잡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원전선은 현재 기준으로 알오이가 십이 넘어가면서 퍼가 삼십삼 점 칠오 퍼센트로 동종업계 평균치인 팔십팔 점 오육보다도 낮아 저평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저는 이미 가치가 반영되어서 주가가 오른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아직 관심을 덜 받아 가격이 바닥 근처인 종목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종목들은 앞으로 상승력이 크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초전도체나 유전과 같이 이슈성으로 잠깐 반짝하다가 폭락하는 종목은 실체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인공지능 소라의 발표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보시 Connected World Conference 인터뷰 등을 참고하면서 수익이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과 사월에 단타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한 달도 안 돼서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작년 시월에 추천드렸을 때부터 큰 수익을 보시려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대원전선은 수익을 놓치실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비중을 늘리시라는 안내도 드렸습니다. 다행히 예상보다도 빠른 칠 개월 만에 수익 시기가 당겨졌고, 결국 최초 추천드렸던 시점부터 백만 원을 매수하셨던 분이 최고가에서 매도를 하셨다고 가정했을 때 육 개월 만에 사백이십만 원을 버실 수가 있었고, 천만 원을 넣으셨다면 사천이백만 원 이상을 챙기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현재까지도 좋은 종목이고 앞으로도 더 상승할 여력이 있지만 이 정도 수익을 챙기고 미련 없이 보내주는 게 리스크가 없고요. 전혀 아쉬워할 게 없는 게 이런 종목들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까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의류업체는 봄에 에프더블유 즉 가을 겨울 옷을 만들고 가을에 에스에스 시즌 봄 여름 옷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고 관심을 덜 가질 때 미리미리 선점을 해야 보다 싼 값에 안정적이면서도 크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핫 이슈들인데요. 여기 보시는 에이아이 전쟁 복구, 전력난, 감염병 이런 이슈가 올 하반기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뜨거울 거라고 생각이 되는 이슈들입니다. 아직 전쟁 중이지만 전쟁 후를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전력난도 마찬가지고요. 코로나 때 경험해 보셨겠지만 감염병이 확산되면은 이미 늦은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평소에 국내외 뉴스는 물론 이슈들에 관심을 갖고 수익과 연결할 수 있도록 한 단계 건너뛴 생각을 하는 연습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을 확장해서 투자를 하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이벤트를 시청자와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방법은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으로 그냥 뉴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뉴스로 수혜를 받을 기업 중에서 적어도 두 배 이상 상승할 딱 한 종목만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는데요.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을 하는 친구분이나 아니면 지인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어떤 종목 때문에 이 종목이 두 배 정도 상승할 것 같다. 그렇게 조언을 해주시면 몇십만 원짜리 혹은 몇백만 원짜리 선물을 해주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고 고마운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종목이 나도 이번엔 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라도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라도 상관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에 자, 이런 식으로 뉴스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때 이분들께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 뉴스의 수혜를 받아 급등 가능한 대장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무료로 종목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단돈 만 원이라도 수익을 직접 내셔서 아, 뉴스가 정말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한테 수익 내서 고맙다고 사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인사만 해주시는 것도 충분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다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서 기분이 좋으실 거 아니에요. 그 기분 좋은 마음 그대로 제 채널에 다시 한 번만 방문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